예, 안녕하세요. 스낵 콘텐츠 활용 기법 예, 강의를 맡고 있는 이형주입니다. 오늘은 영상을 좀 찍으러 갈 텐데요. 제가 강의 준비를 하다 보니까 아, 이게 홍보 자료 만들기랑도 연관이 되어 있더라고요. 오늘 뭐 이렇게 만드는 방법을 한번 또 찍어보고요. 영상도 찍어보고요. 어제는 또 헬스장에서 재미있는 거를 좀 찍어보려고 또 찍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비대면 스포츠 융합 인재 양성 스낵 콘텐츠 제작과 실습 강의를 맡게 된 이형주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운동, 운동 정말 잘하고 싶다. 아, 내가 이거 들 수 있을까? 한번 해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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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안 되는 것 같아. 음, 제발, 제발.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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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이렇게 제 아들이 직접 이렇게 찍어주고 있는데요. 이런 자연스러운 모습부터 같이 영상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홍보 영상 찍으면서 음, 어, 한번 숏폼 조그만 이제 컨텐츠 영상을 한번 찍어볼 텐데요. 어떤 생각을 했냐면 티셔츠, 흰색 티셔츠 준비했습니다. 흰색 티셔츠를 준비해서 네. 홍보 자료 만들기하고 영상이 똑같더라고요. 어, 스낵 콘텐츠 짧은 영상들을 좀 많이 찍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우선은 제 채널을 한번 홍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음, 어, 티셔츠 한 장 보이네요. 제 이름이 사부거든요. 사부의 스킬 앤 드릴. 이렇게 하고 운동을 하면 예, 채널이 좀 예, 홍보가 되겠죠. 빨간색 매직이 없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예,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 붙이면요. 어, 제 아들도 유튜브를 하고 있어가지고요. 여기다가 예, 연우 촬영하시면서 얘기하시면 어떡합니까? 티비 이렇게. 왜냐면 이제 어, 스낵 콘텐츠를 찍어보면서 아시겠지만 이 홍보 영상이 있고 광고 영상이 있거든요. 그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오늘은 이런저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이런 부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할 때도 요걸 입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야외에서 뵙겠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야외 농구장에 나왔습니다. 아, 코로나 때문에 방역 수칙으로 인해서 마스크를 쓰고 있는 점 예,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까 제작한 티셔츠입니다. 예. <laughs> 아까 제작한 티비. 예. 예. 우선은 그 스냅 촬영 때문에 티셔츠를 입고도 찍어보고요. 네. 그다음에 광고처럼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광고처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아우, 힘드네요. 더운 날씨에. 농구 좋아하는 사부 스킬앤드릴 이형주였습니다. 가자.